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 열 명 특집으로 오렌지 챌린지라는 걸 해볼 거예요. 네. 와, 놀고 있다. 어, 포포몬가? 아! 어딘가로 빠졌다. 부. 와, 성이다. 로딩 중. 그, 여기에 맞춰서 쾅. 무서워. 응? 얘 뭐, 얘가, 어? 얘 클릭했더니 뭐, 펑 하고 터졌는데. 뭐지? 어, 왜 쟤는 안 죽어? 이상한 얘네. 신기하다. 와, 깼다. 와.
피, 피랑냐가 열 마리, 백 마리? 백 마리 있는 수육매에 들어간다.
헐. 야. 야. 이러면 되겠죠? 이 뭔가, 이 닭이 뭔가 수상해. 어? 빨리 지나가라. 깼다. 에이, 쉽네. 어, 구독자 열 명이니까 십 단계까지만 깰게요. 이 단계 깼고. 와, 둘이 똑같이 움직인다. 음. 와, 깼다. 넘어가, 그냥.
근데 달팽이
응. 어, 응. 별이었나봐요, 아까. 그게. 이번엔 달팽이가 별을 들었어요.
아니야, 내가 조작해서 너가 뽑히게 해줄 거야.
어, 또 깼다. 삼 단계까지 깼죠? 예. 이제 일곱 단계 나왔네요. 달팽이가 저렇게 점프를 잘하나? 신기하네. 넘어가, 빨리. 음, 음, 여기인 것 같아.
뚜루루룬, 딴 뚜루루룬, 뚜루루룬, 딴. 오, 점프해가지고 저게 굴러오면서 여기가 막히는 건가? 으, 그렇군. 와, 잘했다. 야, 구렁아 빨리 와. 왔다. 네. 되게 쉬운 게임이네요. 이번에 어디서 별이 나올까? 어? 안 나오는데? 여기 있다, 달팽이.
오, 친구 한 명 생겼다.
맛있겠다. 얘들아, 죽지 말고 십 단계까지 가야 된다. 살아야 돼. 오렌지들아. 나중에 맛있게 먹어. 미안해, 얘들아. 응? 이거 망한 것 같아. 여기 끝. 여기 끝. 여기. 여기. 됐다. 이제 오 단계 높겠죠? 어, 쉽네요. 쉽다. 얘들아, 별들아, 별. 야, 동물들아. 어, 생쥐가 좋네요, 이번에. 네. 쉽네요. 아, 뭔가 방금도 약간 생각보다는 어려웠는데? 네. 넘어가고. 여기서 이거 치고 가는 것 같죠? 탁 쳐가지고. 그럼 저기 터지고, 저게 날라와가지고, 이렇게 막아주는 거지. 이야. 육 단계도 깼죠? 냐냐냐냐냐. 아, 맞다. 까먹었다. 구독자 십 명 된 거, 감, 아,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예. 어, 박쥐야! 이번엔 박쥐가 벌리는 사이에 거기 별이 있었네요. 와, 깼다. 예, 예. 오렌지야, 내가 널 지켜줬어. 어, 여기 별이야? 어, 벌써 육 분이나? 가, 가볼까? 로딩 중.
어, 이거 좋고. 어, 이걸 이렇게 내린 거 이거 팔 단계죠? 여기서 밀고 밀면, 그리고 제가 저기 사이에 들어가면 이렇게 닫혀주기. 그리고 그러면 칠 단계가 깨지죠? 예. 참 쉽죠? 근데 밑에 있는 애는 뭔가 닿을 것 같으면서 안 닿는 것은 기분 탓인가? 어, 꽃. 이번에 꽃이 벌리는데 거기에 막 별이 있었네요. 우와. 이거 되게 막 폭탄 이용해서 잘하는 것 같네요. 네. 일 단계 깼죠? 너무 시간이 많이 갔다. 빨리 해야 되는데. 아, 너무 그냥. 음, 음, 어, 잘못한 것 같다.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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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응? 아, 잘못했네. 음, 여기 열리면 그 사이로 꼭 그렇게. 예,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. 제가 예전에 이걸 해봐서 공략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. 팔 단계 깼죠? 그러면 팔 분이죠. 팔 단계 깨면 팔 분. 어, 여기 있다. 이번엔 나뭇잎 위에 있었네. 아, 빨리 깨야 돼. 빨리 지나가봐, 구름아. 어차피 깼어. 빨리 지나가, 구름아. 나 고서. 응, 지나갔네. 빨리 깨. 헤헤 하지 말고 그냥 가. 팔 단계 깼죠? 음, 음, 잠깐만, 이렇게 하는 것 같은? 그건 아니네요. 잘못했다. 안 돼. 그냥 여기다 이렇게?
아, 아니, 아닌 것 같다. 그냥 얘로 얘를 굴리는 것 같네요. 안 돼, 구 분이야. 빨리 끝내야겠네. 빨리 굴러가. 어, 머리 돈만이다, 돈만이. 돈만이 머리. 이게 터지면서 밀려나가겠죠? 아, 꼬리네. 이번에 여기 있다. 이번에는 나비가 날개를 접으면서 응, 날개 뒤에 있었네요. 별이. 이제 구 단계니까 마지막 단계. 마지막. 됐다. 예, 하지마. 아, 하지 말라고. 됐다, 빨리 지나가. 이거 부셔. 동그라미. 뭔가 사이로 빠질 것 같은 느낌? 아니네. 네, 이건 진짜 쉽네요. 그냥 가운데만 계속 클릭하면 끝. 참 쉽죠? 뭐 여기 있다. 이번에도 나비가 접으면서 네. 음, 여기서 그냥 인사를 해야겠네요. 자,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오렌지 챌린지라는 모바일 게임이었는데요. 어, 오렌지를 지키는 게 뭔가 이상하지만 재밌네요. 네. 한번 다운받아 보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, 꼭 눌러주시고 악플 달지 마세요. 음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뿅!